안녕하세요. 수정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기적 방송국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자, 오늘은 제가 부자의 방이라는 책을 가져왔습니다. 이 책을 보면은 집은 좋은 집을 구하는 것보다 내가 어떤 마음가짐으로 어떤 태도로 집을 대하느냐에 따라서 집이 웃는답니다. 야노 케이조 지음, 김윤수 옮김입니다. 다산 출판사에서 제작되었습니다. 사람은 늘 공간에서 존재한다. 자신을 둘러싼 공간을 어떻게 활용하고 바-, 가꾸는지에 따라 그 사람의 운명까지도 결정됩니다. 성공한 사람들은 모두 자신이 행복할 수 있는 물리적 장소와 가장 편안하게 집중할 수 있는 공간적 좌표를 명확하게 인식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이분이 이십여 년간 사천여 명이 넘는 부자들의 방을 보고 알아낸 단 하나의 진리입니다. 집이란 무엇일까? 집은 인간의 몸과 영혼을 보호하는 공간입니다. 세상에 심신을 안정시키는 일보다 더 중요한 일이 있을까요? 그래서 부자들은 집을 지을 때 이곳이 나에게 좋은 기운과 에너지를 주는가를 최우선으로 생각합니다. 여러분, 좋은 에너지를 만나고 와서, 좋은 사람들, 좋은 영혼을 만나고 와서 나의 집에서 편안하게 좋은 말을 하는 그 자체 시간이 소중한 걸 알았습니다. 저도. 부자들은 거실에 텔레비전이 아닌 책장을 배치하는데요. 가족만이 도서관을 만들어 집안의 책 읽는 분위기를 조성하기 위해서예요. 아무런 의미 없이 스마트폰이나 텔레비전만 쳐다보던 가족들이 책을 통해 서로의 생각을 나누고 꿈을 키워간다면 이 공간 역할을 톡톡히 하겠죠? 네. 그리고 밥상머리 교육이라는 말이 있듯이 식탁은 가족의 화목과 교육을 담당하는 중요한 공간입니다. 식탁에서 함께 식사를 하면 그간 털어놓지 못했던 속마음을 이야기할 수 있고 기본 예절이나 대화법을 이용, 익힘으로 사회성도 기를 수 있습니다. 초등학교 저학년 이하의 어린 아이를 둔 가정에서는 열린 공간에 아이의 공부 책상을 두는 편이 좋다 합니다. 아이는 어른이 바라보는 공간에 있으므로 언제든 부모가 나를 도와줄 수 있다는 안정감을 느끼고 쉽게 포기하거나 좌절하지 않는 기질을 갖추게 된답니다.
대다수의 사람들은 고층 아파트를 선호하지만 부자들은 저층 아파트나 단독주택을 선호해요. 땅이 주는 기운, 즉 지자기를 받기 위해서죠. 고층 아파트는 유지 및 관리를 위해 밀폐식으로 지어지는데 그런 경우 냉난방에 이용된 공기와 실내 오염 물질이 순환하지 못하고 내부에 머물게 되어 두통이나 피부염과 같은 질환을 유발하기도 한답니다. 조상들은 집을 지을 때 온전한 터에 짓고 살아야 재물이 모이고 훌륭한 인재가 태어난다고 믿었습니다. 즉, 집터에 지기가 손상되어서는 안 된다는 의미죠. 지기는 흙을 따라 흐르고 흙에 머문다. 흙은 만물을 탄생시키는 생기이므로 집안에 화분을 두어 흙을 많이 배치하는 것이 지기를 회복하는 최고의 비법이라 합니다. 성공한 부자일수록 한결같이 감정을 제대로 느껴 받아들인 후 그것과 잘 어울리는 게 중요하다고 입을 모읍니다. 그들은 감정을 억지로 부정하거나 억누르지 않는데요. 그보다 자신이 현재 느끼는 감정을 정확하게 이해하면서 마음을 다스리는 일이 훨씬 더 중요하다고 말합니다. 특히 경영자와 같이 높은 직급과 영향력을 가진 사람에게 더더욱 필요하다고요. 만약 당신의 집안에 문제가 있고 몸 상태가 좋지 않아 예민해져 있을 때 그럼에도 감정을 억누르고 아무렇지 않은 듯 지시를 내리면 부정적인 기운이 부하 직원에게 고스란히 전달됩니다. 그럼 부하 직원은 내가 무슨 잘못했나? 보고 내용이 탐탁치 않으신가? 하고 불안해집니다. 한편 신뢰가 두터운 리더는 사실 오늘 내가 기분이 썩 좋지 않네 라고 인정하고 예민한 기분으로 결재를 내려 미안하네 라며 솔직하게 말하면 서로 존중이 되고 신뢰를 구축하여 좋은 관계로 발전될 가능성이 아주 높습니다. 과거와 달리 이십일 세기에 높은 실적을 내며 승승장구하는 기업들 역시 감정 표현에 대해 긍정적인 반응을 나타내고 있는데, 음, 회사 내에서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하면 오히려 논리적인 생각이 가능하고 빠르게 결단을 내릴 수 있음을 인정하는 것이에요. 그러한 기업들 중 가장 대표적인 곳이 구글입니다. 구글의 사무실은 다채로운 컬러, 디자인이 가미되어 있고 휴게실에 당구대 있고 달걀 모양의 미팅룸을 마련하는 등 공간을 무척 재미있게 활용하는데 다른 기업에서는 꿈도 못 꿀 일이지만 그들은 감성을 자극하는 공간 디자인을 통해 직원들의 감정을 극대화시키고 긍정적인 에너지와 발상을 내뿜을 수 있게 돕습니다.
더불어 최근에 컬러가 심리에 미치는 영향을 이용해 사무실을 디자인하는 기업도 늘어나고 있습니다. 건축가로서, 건축사로서 짧은 팁을 소개하자면 빨간색은 다른 색에 비해 쉽게 눈에 띄고 심장 박동수와 혈압을 상승시켜요. 따라서 결단력과 추진력을 빠르게 향상시키고 싶을 때 사용하면 좋고요. 파란색은 빨간색과 달리 심장 박동을 느리게 하는 반면 집중력과 생산성을 증가시키므로 사무실이나 공부방에 적합합니다. 그리고 노란색은 창의력을 증진시키는 데 도움이 되죠. 그리고 고도 성장기를 거쳐서 학력 중심의 사회가 된 일본이나 한국에서는 아이의 공부방을 만드는 일을 당연시하는데 혼자 조용히 있어야 공부가 더 잘 된다고 생각하거나 주변에서 걸리적거리면 안 된다는 생각에 아이의 방을 별도로 마련하는데 오히려 좋지 않은 결과를 가지고 온답니다. 부자들이 실천하는 열일곱 가지 주거 습관이 있습니다. 잠자리가 명당인 사람이 최고 행운하다. 우리는 인간의 인생의 삼분의 일을 잠자는 데 사용하죠. 침실에서 수면을 취하는 시간은 생각보다 막대하고 그런 만큼 집안 공간에서 침실 환경은 무척이나 중요합니다. 이래서 능력을 발휘하여 지속적으로 성공을 거두는 사람은 대체로 수면 환경에 막대한 투자를 들이고 양질의 잠을 자려고 노력하는데 잠에 탐욕스러울 정도입니다. <laughs> 저 예전에 탐 팰리스가 그 잠자는데 그 습도하고 온도를 조절하는 매트리스를 깐다고 그 얘기를 들었거든요. 그래서 그런가 봅니다. <laughs> 몸과 마음이 건강한 부자들은 수면의 중요성을 깊게 이해하고 있는데요. 사람마다 양질의 잠을 자기 위한 방법은 좀 다르죠. 깜깜한 방, 방을 선호하는 사람이 있는가 반면 아침에 눈을 떴을 때 커튼 사이로 쏟아지는 햇살을 좋아하는 사람들도 있죠. 공통적으로 침실에 침대보다 더 큰 가구나 전자제품을 두어 침실의 본 기능을 잃지 않게 해야 한답니다. 탁한 기운이 모이는 구석과 벽에서 침대를 떨어뜨려야 돼요. 그리고 전기 컨텐츠를 너무 가까이 두면 전자파와 침대 매트 스프링 사이에 자장이 형성되어서 신진대사에 좋지 않은 영향을 줄 수 있어요. 그리고 사업을 하는 부자들 대부분은 넓은 인맥을 자랑하기도 하는데 인간관계를 다지고 강화하는 장소로 집을 여기죠.
그래서 마음을 열고 그리고 자신의 집에 직원과 비즈니스 파트너를 초대해서 자주 파티를 연대요. 그런데 가족 중에 누군가를 집에 초대하는 일에 반발심을 가지고 있는 사람도 있게 마련이죠. 그럴 땐 초대에 앞서 사람의 가족에게 이 사람을 초대함으로써 인생과 비즈니스에 어떤 도움을 받는다는 점을 상세하게 설명해 주어야 한답니다. 특히 아이들의 경우 새로운 사람을 만나야만 좋은 자극과 가르침을 받을 수 있다는 점을 알려줄 필요가 있습니다. 집에 누군가를 초대하기에 앞서 부자들은 머릿속으로 관계 로드맵을 그립니다. 비슷한 업종에 종사하는 사람은 물론이고 언젠가 나에게 도움이 될 만한 다른 업종의 관계자나 목표를 공유하는 동지까지 초대를 통해 필요한 정보를 얻고 자극을 받습니다. 또 누구와 누구를 만나게 되면 서로 시너지를 낼 수 있겠다는 생각으로 초대한 사람들 간의 관계까지 신경을 씁니다. 그리고 저도 아이가 지금 대학을 준비하고 있는데 대학을 이제 가고 나면 이제 혼자 독립을 한다고 계획을 잡고 있거든요. 그랬을 때 아이가 대학에 들어가서 다른 도시로 독립을 했다거나 아니면 서울로 갔다거나 했을 때 저희 가족, 저희 부부는 그 방을 어떻게 할까요? 아이가 돌아왔을 때 쓰겠지. 하지만 여기 책에는 그렇게 나오진 않고요. 이런 경우에 부자들은 과감하게 아이의 짐을 따로 정리하여 보관하고 그 공간을 아버지의 서재나 어머니의 취미 공간으로 꾸민다. 즉, 나이든 부모의 생활을 풍요롭게 하기 위한 장소로서 활용해 미래의 삶을 준비하는 것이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 집짓기 세미나에서 만나 이사를 계획하고 있었, 있다고 밝혔던 삼십 대 부부가 있었어요. 몇 년 전에 이사한 이유가 비교적 싸고 방이 넓다는 이유로 교통이 편리한 시내를 벗어나서 교외에 위치한 단독주택으로 갔는데요. 산이 가까운 탓인지 이사한 곳은 아침 저녁으로 평균 기온이 시내보다 삼 도가 낮은 거예요. 그리고 예상치 못하게 가스비용 부담이 늘어나고 교통비는 두 배로 증가했고 추위 때문에 아이들이 감기에 자주 걸려 병원에 가는 횟수도 많아지고 금전적인 이유로 이사를 했을 때는 그 반대로 다달이 나가는 지출이 많이 생긴다 합니다. 그래서 이사를 하거나 집을 살 때는 이 집이 나의 꿈을 실현시켜줄 소중한 공간이 되겠다는 확신을 먼저 한 후 결정을 내려야 합니다. 그러면 그 집으로 인한 집세나 대출금 부담이 스트레스로 다가오지 않습니다. 언젠간 반드시 꿈도 이루어지게 될 거니까요.
여기에 방향 팁이 있어요. 각 방위가 가진 힘인데 북쪽은 혼자서 마음을 차분히 정리하기에 좋습니다. 그리고 재산이나 인감을 보관하기에 적합하고 북동쪽은 귀문으로 항상 깨끗하게 유지해야 합니다. 귀한 문이에요. <laughs> 동쪽, 활력과 에너지가 넘치는 방향으로 정보를 수집하거나 자극을 받기에 좋습니다. 그리고 남동쪽은 인간관계를 담당하는 방향으로 깨끗이 정리하면 향을 피우면 좋아요. 남쪽, 재능과 센스와 관련된 방향으로 아이디어가 필요한 일을 하기에 적합합니다. 남서쪽, 귀문으로 항상 깨끗하게 유지합니다. 서쪽, 금전운과 관련된 방향으로 물을 흘려보내지 않게 주의해야 합니다. 북서쪽, 사업 운에 관련한 방향으로 한 단계 높은 일에 도전할 때 적합합니다. 그리고 비우고 버림으로써 생기를 불어넣습니다. 자, 집과 좋은 관계를 맺는 사람은 집에 애착을 갖기 위해 노력함과 동시에 몸과 마음을 쾌적하게 유지해야 하기 위해 어떻게 할지 항상 고민하는데 우리가 제일 먼저 하기는 비우고 버리기입니다. 쓰지 않는 물건을 버리고 남은 물건은 제대로 수납하여 정리하고 채광과 통풍이 잘 되도록 하는 일이 우선입니다. 집안에 쌓아둔 물건 중에 육 개월 이상 사용하지 않았거나 앞으로도 사용할 일이 없는 물건은 버리는 게 상책입니다. 한번 우리 집의 방과 거실, 주방과 현관을 둘러보고 왠지 마음을 불편하게 만드는 물건이나 가구가 있지 않은지 잘 살펴보기 바랍니다. 자, 과거에 비해 현대에는 물건이 넘쳐요. 부자들 역시 우리와 마찬가지로 꼭 필요하지 않은 물건임에도 당장 소유욕에 사로잡혀 고가의 물건을 사 모으기도 하는데 우리는 십 년 묵은 체증이 싹 내려가게 하기 위해서 공간을 활용합시다. 자, 부자의 방이었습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